그 호도법 각이에요. 그래서 얘는 외우셔야 돼요. 그래서 봐봐. 하나 해보면 호의 길이죠. 그러면은 호의 길이가 6파이고 원의 넓이가 얘가 지금 그 12파이래. 그러면 얘는 요 값이 R 세타인 거고요. 얘는요, 이거는 2분의 1 R 제곱 세타지. 근데 얘가 L이니까 얘 써봐. 또 쓰면 어디에? 2분의 1에 R 곱하기 R 세타여서 얘가 2분의 1 RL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L 값이 문제에서 얼마? 이게 얼마? 얘가 6파이라며. L이 6파이잖아, 이렇게. 그죠? 그러면은 얘다 6파이 넣으면 얘가 얼마 이게? 이게 3R이, 아, 3파이 R? 6파이니까 3R 파이가 12파이인 거 맞아요? 말이 얼마? 4요. 어? 아, 각도 구하라, 각도. 그럼 봐봐. 그러면 우리가 구한 건 R 값이 4가 나온 거죠. 그거는 여기 4를 넣을 수 있죠. 그거는 6파이가 4 곱하기 세타니까 세타 값은 얼마? 이거 2분의 3파이죠. 퀴즈. 얘가 몇 도게? 해봐 빨리. 275도예요. 이게 네임드. 이거 중요해요. 이거 되게 많이 나와 이거. 어? 오케이? 이거 바로 알 수 있어야 돼요. 괜찮아? 그러면 봐봐. 그 497번에다가 별표 쳐봐요. 이건 되게 잘 나와요. 이게 왜 잘 나오냐면 이거는 거의 내신에 맨 앞번호로 항상 나오는데요. 봐봐. 이건 외우셔야 돼요. 아, 반지름 길이? 봐봐. 니네 보세요. 어떻게 하냐면 그 공식을 써먹는 건데 돈 달래 내가? 안 돼. 나 돈 없어. 쉬어야 되나? <laughs> 진짜 진짜. 어? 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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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봐봐. 잘 봐요. 잘 봐요, 얘들아. 어?